안녕하세요. 어웨이크 대표 여운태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자, 오늘 민지스 아카데미를 수료하신, 우수한 성적으로 수료하신 분들만 <laughs> 모셔서 아카데미 끝난 기념으로 소감도 듣고 본인 소개도 하고 자랑도 하는 약간 그런 인터뷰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어, 자수 다락방 서희림 대표님을 모셨습니다. 짝짝짝짝 어, 이렇게 얼어 계실 거예요? <laughs>
안녕하세요. 저는 장, 김포 장기동에서 커스텀 자수공방 자수다락방 운영하고 있는 서희림이라고 합니다.
네, 우리 서희림 대표님은 어떤 일들을 하는지, 또 우리 민지스 아카데미를 처음부터 끝까지 아주 완벽하게 수료하셨고 또 워크숍도 정말 열심히 참여해 주셨는데 어, 참여하신 소감 한번, 너무 얼어 계시니까 웃으면서 <laughs> 얘기하셔.
네. 아, 저는 처음에 이제 강의 때문에 섭외를 받았었는데, 저는 이제 창업 삼 년 차 초기 창업가고요. 그래서 아직 너무 모르는 것도 많고 일 인 창업가라서 배워가야 하는 점이 많아서 이에스지에 대한 걸 전혀 모르기도 하고, 그래서 강의도 하지만 창업가로서 좀 사람들도 많이 사귀고 싶고 아직 배울 점이 많아서 민지스 아카데미에 수강 신청도 같이 하게 됐어요.
음, 꼭 추천해주고 싶은 강의가 있다면 한번 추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이번에 민지스 아카데미 강의들이 다 직접 창업하신 분들이 했던 내용들이라 다 유용했는데, 이제 첫 번째, 두 번째 여운태 대표님께서 하신 강의들이 좀 실질적으로 많이 와닿았고, 왜냐면 어, 망해본 사람 <laughs> 아직 성공만 해본 사람보다 이제 여운태 대표님께서 빨리 한번 망해보라고 망설이는 청년들한테 빨리 창업할 거를 권유해 주셨거든요.
네. 뭐, 뭐가 와닿으셨나요? 네.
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. 일 년이나 이 년 동안은 고민만, 생각만 하는 분이 너무 많은데, 그냥 빨리 시작을 먼저 해보는 걸 정말 권유하고 싶은데, 뭐 제가 망하는 게 아니니까 쉽게 권유하기가 어, 그게 너무 어려웠는데 대표님께서 먼저 그렇게 강의 때 해주시니까 너무 공감 가더라고요.
음. 음. 어, 이에스지 강의를 이제 들으면서 어, 아, 이런 것들을 조금 한번 내가 참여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나 아이디어들이 있으셨으면 한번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이제 공산품이랑 똑같은 게 너무 많은 시장 말고 나만을 위한 제품이 앞으로 뜰 것이다 라는 마음에 시작을 했는데, 이에스지 쪽이랑 관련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전혀 하진 않았어요.
음.
근데 아무래도 자수가 패브릭 상품에 놓이다 보니까, 어, 이에스지랑 관련을 짓다 보면 이제 뭐 플라스틱 사용을 줄이고, 어, 패브릭 상품을 늘리자, 재활, 다시 사용할 수 있는 상품들을 늘리는데 거기에 자수도 같이 놓일 수가 있잖아요.
음. 음.
네, 그래서 한번 같이 한번 해보면 어떨까 이런 것도 배우게 됐고, 또 꼭 자수가 아니더라도 앞으로 제가 사업을 하면서 더 확장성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했습니다.
망설이고 있는 사람들한테 해주고 싶은 얘기들, 또 민지스 아카데미와 같은 여러 프로그램들을 어, 또 참여하고 싶고 고민하고 있는 분들에게 꼭 하시고 싶으신 말씀이 있다면.
어, 제가 여기 그 오프라인 모임을 한번 나왔었잖아요. 근데 그때 좀 감명받았는데 저는 뭔가 창업, 무조건 창업의 길을 가고 싶은 사람들만 이 수업을 들을 거다라고 저 혼자 생각했었거든요. 근데 저는 창업을 한 사람인데 들었고 또 저 같은 분이 저만 있진 않았어요. 창업한 사람도 있었고 또 창업을 하려고 들은 사람이 아니라 그냥 아직 뭘 할지 모르지만 들은 사람도 있었고, 그래서 지금 이미 창업을 했지만 아직도 분명히 계속 고민을 하고 있는 분들, 분명히 배우면 계속 새로운 걸 알게 되면 또 그 젊은 분들, 청년들이랑 모이니까 막 새로운 아이, 아이디어들이랑 너무 좋은 생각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창업하신 분들도 꼭 이런 거 있으면 참여했으면 좋겠고, 나는 창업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닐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한 번쯤은 참여해 보면 어쩌면 자기한테 잘 맞을 수도 있어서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.
음, 네. 어, 뭔가 시작한다라는 게 되게 어려운 일인데 그 시작하는 것의 출발점은 그냥 한번 클릭하는 겁니다. 신청서 내보기.
맞아요.
<laughs> 참여해보기, 한번 가보기, 물어보기, 전화하기, 카톡하기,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작은 시작이 될 수 있으니까 뭐 시작이 반이라는 말은 뭐 누구나 잘 알고 있는 표현인 것처럼 민지스 아카데미 참여하신 분들이 이제 반 했으니까 앞으로 반 잘 끌고 나가시기를 어, 기대해 봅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짝짝짝짝. 안녕히 계세요.